안녕하십니까, 수도권 분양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물건은요, 경기도 남양주시 금곡동 사백사 다시 이십 번지 일원에 분양하는 금곡역 한신더휴 아파트입니다. 네, 사업 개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명은요, 금곡역 한신더휴고요. 위치는 경기도 남양주시 금곡동 사백사 다시 이십 번지 일원입니다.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일 층까지 지어지고요. 공동주택 여섯 개 동, 그리고 부대 복리시설 들어갑니다. 세대수는 총 사백육 세대예요. 근데 이번에 일반 분양은 백구십이 세대만 들어가네요. 네, 금곡역 지역주택조합에서 들어가고요. 시공은 한신공영이 맞습니다. 자, 지금 위치를 보면요, 금곡역 한신더휴가 요 자리예요. 경춘선 금곡역 있는 곳. 금곡역에선 굉장히 가까워 보입니다. 경춘선 지나가는 곳이니까요. 이쪽에 이제 여러 가지, 예, 금곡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 경춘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곳은 일단은 그 남양주에서 먼저 제일 먼저 한 곳이 별내 신도시잖아요. 다산 신도시하고, 그리고 왕숙 신도시, 왕숙 이 신도시 들어가서 그 뒤쪽에 들어오는 금곡역 쪽이기 때문에 일단 남양주에서도 살짝 안쪽으로는 들어가기는 합니다. 그리고 지티엑스 B 노선이 이쪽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죠? 예, 그래서 지티엑스 B 노선이 들어오면 이천이십칠 년 예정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들어오면 그때서야 각광을 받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도로는 뭐 기존에 있었던 도로들 그대로이기 때문에, 네, 특별히 지금, 네, 생각하는 건 경춘선 금곡역, 요게 가장 대표적인, 예, 메리트 같습니다. 네, 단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차량 주출입구가 있다라고 하고요. 보행 주출입구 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어린이집 쪽 있고요. 이쪽 놀이터 있고요. 그리고 근린생활시설이 이쪽으로 쭉 배치가 되는 모양이네요. 그리고 동은 일 동부터 해서 이렇게 쭉 순서대로 있는데, 지금 가운데 여기가요, 이미 있는 나홀로 아파트가 있어요. 여기는 오피스텔과 건물이 있고요. 여기도 건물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있던 자리에 낑겨 들어가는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마치 알박기 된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문제는 저는 이제 이게 지금 아파트더라고요. 한, 다, 나홀로 단지 한, 하나의 아파트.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제 여기가 이제 다 가려버리는데 완전히 둘러싸버리는 거잖아요. 북쪽 빼놓고는 전부 다 지금 둘러싸버리는 건데, 요게 허락이 된 건지 그것도 참 난감하네요. 이 사람들이 굉장히 반발을 했을 건데.
예, 그리고 요쪽 사는 사람들은요. 자, 이게 만약에 동향이라면 요쪽에 해가 안 들어올 것 같아요, 거의. 그죠? 이쪽은 이제 거의 동향일 것 같고요. 여기도요. 근데 여기도 건물이 있고, 이쪽도 건물이 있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정말 양쪽으로 다 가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들어가는 위치가 썩 그렇게 단지가 제대로 구획돼서 들어간 게 아니어서 좀 참 그렇네요, 보기엔. 네, 어쨌든 내부에 이제 세대들은 각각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에이 타입입니다. 총 열네 세대입니다. 자, 이쪽 라인이 거의 동쪽이에요. 약간 남쪽으로 틀어진 동쪽. 네, 그렇게 돼 있고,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예, 이쪽에 주방하고 거실이 있고요. 안방이 있고요. 이거를 발코니로 봐야 되죠. 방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예, 그리고 욕실이고요. 그러니까 그냥 원룸, 일 점 오 룸 정도의 그런 사이즈 크기예요. 네, 방에도 이쪽에, 예, 창이 있습니다. 이쪽이 거의 남쪽에 오히려 가깝겠네요. 그죠? 자, 여기는 삼십 비 타입이고요. 삼십팔 세대 들어가고요. 요 라인 두 개네요. 아까 삼십 에이는 요 라인이었고요. 네, 이쪽이 역시 동향, 약간 남쪽에 있는 동향입니다. 자, 뭐 발코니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현관에서 들어와서 방이 두 개라고 보기, 이것도 두 개가 아니군요. 거실이군요. 네, 여기 이렇게 나눠졌을 줄 알았는데, 네, 애매하게 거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방, 식당, 옥실인데 약간 오피스텔 느낌 나죠? 네, 일 점 오로 오피스텔 느낌 나는 곳입니다. 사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총 구십사 세대고요. 일반 분양 사십육 세대로 써있네요. 지금 보시면 여기 여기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쪽 방향이 전부 남동향으로 보입니다. 네, 한번 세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들어오시면요, 욕실이 있고요, 거실 보이고요, 안방에 침실, 그래서 방이 두 개가 보이고, 이쪽 주방으로 연결되는 이쪽이 발코니가 연결되고, 여기는 드레스룸, 드레스룸이라기보단 옷장일 것 같네요. 네, 장이 될 것 같고, 여기가 아마 팬트리 정도 되지 않을까, 공간이. 네, 그 생각이 좀 듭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된 게 여기가 뭐 남동, 네, 남동으로 보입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이고요. 총 열세 세대 중에 일반 분양 여섯 세대 나가고 이쪽 끝에 있습니다. 남쪽에 그래도 가깝겠네요. 이쪽은 거의 정남향이네요. 자, 현관 들어오시면 욕실 있고요. 방이 두 개 있고요. 그나마 여기는 판상형 구조입니다. 삼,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욕실이 약간 애매하게 빠져서 욕실이 좀 작을 것 같네요. 예, 요렇게 해서, 어, 그래도 욕실 두 개네요. 예, 두 개니까, 예, 하나가 작아도 하나가 괜찮아서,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십구 비 타입입니다. 총 백사십 세대고요. 일반 분양 오십일 세대입니다. 자, 요렇게 쭉 되어 있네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약간 그래도 남쪽에도 얘가 좀 되게 애매하게 걸려요. 네, 걔가 좀 걸립니다. 자, 현관 들어오시면 욕실 바로 보이고요. 방 두 개가 거실과 이렇게 있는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방이 이쪽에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총 방이 세 개입니다. 침, 욕실이, 욕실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그래서 총 두 개고요. 예, 드레스룸까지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도, 예, 기본적인 판상형 구조의 일반적인 집이죠, 딱. 예. 오십구 씨 타입입니다. 총 다섯 세대밖에 안 되는데 네 세대를 분양해요. 그러면은 뭐 별로 안 좋나요? 왜, 왜 네 세대나 분양할까요? 인기가 없었나요? 둘, 셋, 네 개네요. 네. 이렇게 네 개가 그냥 쭉 일렬 라인을 하는데 층이 낮은 곳인가 모르겠네요, 혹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들어오고요. 욕실 있고요. 이쪽 욕실 있고요. 방이 두 개로 나뉘고 작은 방 하나 있고 해서 방은 총 세 개, 그리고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의 방 세 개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네요. 네. 자, 육십오 제곱미터 삼십이 세대고요. 일반 분양 총 십삼 세대 하는데 이쪽하고 이쪽입니다. 네, 남동하고 남서하고 두 군데네요. 자, 모양새 보셨겠지만 타워형일 가능성이 높죠? 예, 현관 들어오시면 침실 두 개 보이고 욕실 보이고 나뉘어서 이쪽이 거실하고 안방, 그리고 욕실 보이고 드레스룸 보이고요. 이쪽이 네, 다용도실하고 주방으로 연결됩니다. 전형적인 타워형 구조입니다. 다음은 칠십오 제곱미터 보겠습니다. 총 열아홉 세대 중에 열한 세대입니다. 아, 독특하게 생겼네요. 네, 한번 내부 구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이 이쪽입니다. 들어가면은 바로 거실이 나와요. 그리고 침실이 이쪽 방, 이쪽 방, 그리고 이쪽이 안방, 드레스룸과 욕실 있고요. 이쪽에 욕실 있고요. 어, 딱 보기에요. 타워형은 전형적인, 이거는 이제 약간 독특한데요. 이 타워형 요게 이, 이렇게 구십 도 돌아서 이쪽에 딱 붙었으면 타워형이 전형적인 타워형이었을 건데 이걸 이렇게 떼서 구십 도로 꺾어 놨어요. 네. 타워형을 약간 변형시킨, 예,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자, 팔십 에이 타입입니다. 총 삼십 세대 중에 열두 세대가 일반 분양하고 요 라인 두 개의 라인에 있습니다. 거의 정남향이에요. 네, 그렇게 돼 있고 현관 들어오면 욕실 보이고요. 방이 두 개, 안방이 세 개, 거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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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는데 안방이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애매하게 돼 있긴 해요. 이건 포베이 판상형을 약간 또 압축시켜 놓은 또 그런 느낌이에요. 안방이 살짝 옆으로 비껴져 나와 있었는데 압축된 느낌, 요만큼이 압축된 느낌이죠. 자, 베이스는 포베이가 맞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요것도 내력벽이니까요. 네, 그러면 뭐 내력, 뭐 그쵸. 포베이 판상형 맞는데 약간 이렇게, 네, 요렇게 낑겨든 느낌? 네, 그래서 주방은 이렇게 있고 중간에 이렇게 장들이 있고 팬트리가 있고 드레스룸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팔십 비 타입입니다. 총 두 세대 있는데 한 세대. 와, 두 세대밖에 없어요. 네, 한번 보시죠. 현관 이렇게 들어옵니다. 욕실 있고요. 방에 똑같죠? 금방 팔십 에이 타입이랑 비슷하죠? 거실 쭉 있어가지고 약간 압축된 포베이 판상형 같습니다. 방은 세 개입니다. 욕실 두 개고요. 드레스룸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총 열다섯 세대고요. 그 중에 여덟 세대 분양합니다. 일반 분양이요. 이쪽이 남동일 것 같습니다. 그나마 가장 전형적인 이제 판상형 나왔죠. 예, 현관 들어가서 반듯하게 나눠진 판상형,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드디어 처음 나왔습니다. 포베이 판상형이. 예, 드레스룸 있고요. 욕실 있고요. 예, 요렇게 돼서 예, 거실과 주방이 같이 보이고요. 예, 그리고 이쪽이 욕실이고요. 이쪽은 아마 창고나 뭐 그런 게 되나요? 네, 그런 곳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곳 될 것 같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인데요. 한 세대 있고 일반 분양 한 세대. 야, 독특하네요. 예, 여기입니다. 네, 야, 한 세대밖에 없더니 복층이네요. 현관 들어옵니다. 그러면 방과 안방과 거실, 거실과 이렇게 해서 나뉘고요. 여기가 방 하나 있고요. 이쪽에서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이쪽에는 테라스가 넓게 있어요. 계단으로 올라오면 이쪽이 연결이 되죠. 네, 이쪽에서 연결돼 가지고 바로 앞에 발코니에 또 테라스가 하나 있고, 이쪽으로 건너가면 이 밑에는 거실이죠. 밑에 여기, 여기입니다. 건너가면 이쪽에 방 하나가 더 있는 겁니다. 욕실 하나 더 있고요. 세대 분리할 때 쓰면 딱 좋겠네요. 그죠? 네, 요런 곳입니다. 네, 독특하게 빼긴 했는데 이 뒷자리가 뭔지 궁금하네요. 네.
이렇습니다. 네. 자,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여기도 한 세대네요. 일반 분양 역시 한 세대고요. 요 자리입니다. 약간 남쪽에서 서쪽으로 기울인 곳이죠. 네. 여기도 복층 세대입니다. 현관 이쪽에서 들어옵니다. 침실이 하나 보이고요. 침실이 하나 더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안방과 거실, 여기까지는 타워형이에요. 딱. 그죠? 근데 요 사이에 계단이 하나 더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면 이쪽으로 올라와서 침실이 하나 더 있고 가족실이 하나 더 있고 테라스가 양쪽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아까 거보다는 이게 더, 예, 욕실이 하나 더 있네요. 이게 더, 예, 실용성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층에는 욕실이 하나 있고 위층에 하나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네요. 네, 실용성은 이게 더 좋아 보입니다. 방이 그러면 총 네 개죠? 음, 방이 총 네 개입니다. 자, 공급 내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삼십 에이비 사십사, 오십구가 에이비씨, 육십오, 칠십오, 팔십이 에이비, 팔십사가 에이비씨 이렇게 있습니다. 자, 공급 세대 수는 지금 쭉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총 백구십이 세대. 그러니까 기존에 가져간 거 말고 일반 공급이 백구십이 세대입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것은 오십구 비가 가장 많군요. 사십육이 그 다음이고요. 삼십, 예, 삼십 비가 그 다음이고요. 자, 많이 남은 게 좋은 걸까요? 주력일까요? 아닙니다. 가져가고 남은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인기가 없는 곳이란 뜻이에요. 예, 잘 보셔야 돼요. 그런 걸. 그죠? 네. 전체가 일반 분양이 아니니까요. 자, 그래서 백구십이 세대를, 예, 일반 공급은 구십육 세대, 특별 공급 구십육 세대 똑같이 분양을 합니다. 신혼부부 삼십사 세대고요. 생애 최초 십구 세대, 다자녀 가구 열여덟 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자, 삼십 에이, B 타입 보겠습니다. 삼십 제곱미터예요. A는요, 기준층으로 볼 때 이억 이천사백만 원 되겠고요. 삼십 비는요, 이억 이천백만 원 되겠습니다. 삼백만 원 차이 나네요. 자, 사십사 제곱미터 보면요, 삼억 천백만 원이 되고요. 오십구까지 할게요. 오십구 에이, 비, 씨인데요. 오십구 에이는 사억 삼천육백만 원, 오십구 비는 사억 삼천육백만 원 똑같네요. 오십구 씨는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육십오, 칠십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오 제곱미터는 사억 팔천백만 원이네요. 네, 그리고 칠십오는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자, 팔십 에이, 비 보도록 하면요. 팔십 에이는요, 네, 오억 팔천칠백만 원이고요.
팔십 비는요, 오억 팔천이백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는요, 어, 육억 천팔백만 원이고요. 문제는 이제 팔십사 비하고 팔십사 씨가 한 세대씩 있잖아요. 이게 보니까 층수가, 예, 이쪽으로 되는데 탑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이, 이렇게 됐을 경우. 예, 그래서 육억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팔십사 씨는 육억 육천백만 원. 요렇게 분양가가 정해져 있습니다. 자, 분양 일정 안내 드리겠습니다. 오월 구일이 특별공급이고요. 오월 십일이 일 순위 해당 지역, 그리고 오월 십일일이 기타 지역 일 순위입니다. 오월 십이일 이 순위 청약이고요. 당첨자는 오월 십팔일 날 당첨자 발표합니다. 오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요. 예, 확인 서류, 서류 제출 기간이죠. 자, 예비 당첨자 서류 및 이거를 따로 또 넣어놨네요. 이십육일하고 이십칠일하고. 정당 계약 기간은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일일까지입니다. 자, 금곡역 한신더휴에 대해서 분양하는 아파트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가장 내세울 거는 금곡역이에요. 그죠? 예, 금곡역이 지금 가장 내세울 만한 거고요. 가장 좀 안타까운 거는 주변이, 예, 좀 애매하게 빠졌다는 거, 예, 그리고 구조도 지금 조금 애매하죠. 예, 여러 가지가 조금 애매한 게 좀 흠이긴 한데, 네, 어쨌든 남양주의 금곡역에 가장 가까운 곳으로, 예, 역세권 초역세로 들어가는 곳은 사실입니다. 자, 역세, 초역세 노리시는 분들이면 충분히, 예, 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도권 분양톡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